안녕하세요. 취미공방의 화강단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반다이에서 발매한 HGCE 듀얼 블리츠 건담입니다. 이번 제품은 육포가 직접 조립해서 리뷰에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럼 간단하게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극장판 기동전사 건담 시드 프리덤에서 이자크 줄이 탑승한 기체입니다. 설정은 종전 이후 폐기될 예정이었지만 극비리에 회수, 비상사태에 대비하여 블리츠 건담을 활용, 엔진을 신형으로 교체하는 등 재탄생된 기체입니다. 가격은 일본에서는 이천구백칠십 엔, 한국에서는 반다이몰 기준 삼만 이천사백 원에 판매하였습니다. 리뷰에 들어가기 전 항상 시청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리뷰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선 구성입니다. 먼저 구판 에이치지 듀얼 건담의 revive라고 해도 좋을 본체입니다. 백칠십오 밀리미터 grenade launcher가 장비된 오십칠 밀리미터 고에너지 빔 라이플입니다. Grenade launcher가 분리되거나 손잡이가 따로 가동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두 자루의 엠에이 엠 구구이 빔 사벨 마그나 섹티오입니다. 왼쪽은 엠에이 엠일육공 디 투 고에너지 빔포로 나중에 보겠지만 현재는 수납된 상태입니다. 원래 레이건 시바에서 빔포로 변경되었습니다. 오른쪽은 뒷부분에 에이아이엠 육이칠 지 자유유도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토렌스가 있고 앞부분에는 빔 사벨을 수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Assault Shroud의 장갑들입니다. 손목은 교체식으로 장갑을 입히기 전에는 파랑색, 장갑을 입으면 검은색으로 사용합니다. 왼쪽에는 엑스엠 오십삼 에스 피어서 록 그레이니프 투가, 오른쪽에는 엑스엠 육십일 초고속 운동챔 관동탄 랜서 다트 투가, 그리고 글레이프니르를 위한 지지대 베이스와 리드선이 부속되었습니다. 다음은 가동입니다. 이 제품 역시 시드 액션 시스템을 탑재한 제품답게 준수한 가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머리를 크게 들어주고 숙여주며 한 바퀴 돌리는데 문제없습니다. 어깨 바깥 푸른색 장갑은 따로 가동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팔은 옆으로 구십 도 정도 들어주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역시 가슴에서 튀어나와 앞으로 모아주는 가동 존재합니다. 팔은 어깨에 장갑이 걸리는지 완전히 접히지는 않지만 큰 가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허리 가동 역시 앞으로 가슴과 개별적으로 가동하여 크게 숙여지는 모습입니다. 좌우 가동 역시 준수한 편입니다. 다리를 내려주는 기믹이 존재합니다. 앞으로 뻗는 가동이 스커트가 없어 걸리는 것이 없어 보이지만 구십 도 정도로 예상보다는 적은 가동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내려주는 기믹을 사용하지 않는다면 허벅지 장갑에 걸려 아주 작은 가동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뒤에도 스커트 등이 없어 걸리는 것 없이 비슷한 가동을 보여줍니다. 옆으로 뻗는 가동은 사이드 스커트를 올려주고 구십 도 정도 가동합니다. 무릎 역시 크게 가동하는 편이지만 완전히 접어지는 가동은 아닙니다. 발목은 영상에서 보는 것처럼 크게 가동합니다.
이렇게 시원한 액션 포즈가 가능하지만 역시 듀얼 건담은 외부 장갑 Assault Shroud를 장착해야 멋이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앞에서 언급한 대로 이번에는 Assault Shroud 장갑을 장착해보겠습니다. 먼저 가슴 장갑은 규격에 맞게 끼워줍니다. 이어서 front skirt, 백팩 가운데 부분을 중심으로 부품을 끼워주고 back skirt 장갑을 끼워줍니다. 그리고 백팩에 뚜껑을 덮어 마무리해줍니다. 여기서 빔사벨을 장착하는 부분이 완전히 덮어지지만 이 부분이 돌아가니 나중에 한 개 남는 빔사벨을 끼워주어도 크게 문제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리는 방향에 맞게 장갑을 장착해줍니다. 손목도 잊지 말고 검은색 parts로 교체해주세요. 어깨 장갑도 앞뒤가 다르니 그 부분 유의해서 장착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거대한 어깨를 장착합니다. 에이아이엠 육이칠 지 자유유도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토렌스를 전개할 수도 있고 앞부분에는 빔사벨을 수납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어깨의 빔포는 나중에 다시 보도록 하고 우선 장착 먼저 해줍니다. 왼쪽 팔에는 엑스엠 오십삼 에스 피어서 록 글레이프니르 투를 그대로 조인트에 맞게 장착해주고 오른쪽 팔에도 마찬가지로 엑스엠 육십일 초고속 운동체 관동탄 랜서다트 투를 장착해주면 완성입니다. 이어서 Assault 장비를 장착한 듀얼 건담의 가동을 빠르게 영상으로 확인하겠습니다. 영상으로 보듯이 생각보다 가동이 크게 변한 곳이 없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거의 동일한 가동이지만 약간 뚱뚱한 제품을 만지는 것 같은 기분입니다. 마지막으로 앞서 확인하지 못한 엠에이 엠일육공공 디투 고에너지 빔포입니다. 그대로 앞으로 돌려주면 전작의 레이건 시버처럼 어깨에 장착된 형태이고 손잡이를 그대로 내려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뽑으면 독자적으로도 쥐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글레이프니르 투는 Assault 장갑에 분리하면 잘 보이진 않겠지만 안쪽에 이렇게 작은 구멍이 있습니다. 핀셋이 내려가는 것을 보이시나요? 여기에 리드선을 넣어주시고 Assault 장갑에도 있는 구멍에 반대쪽 리드선을 장착하면 글레이프니르 투의 발사를 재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발사를 재현하면서 앞에 클로 역시 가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랜서 다트도 고정이 잘 되어 있지만 그대로 밀면 빠집니다. 빼면 발사한 모습이나 랜서 다트를 쥐어줄 수도 있지만 개인적으로 이렇게 목표를 겨냥하고 발사하려는 이미지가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옙, 여기까지 HGCE 듀얼 블리츠 건담의 리뷰였습니다. 글레이프니르의 날개 부분의 스티커가 아무래도 손상이 잘 되는 부분입니다. 그 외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이라 생각하며 지금까지 저는 취미공방의 화랑단이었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